경상도에 사시는 어떤 분이 오셨는데 그 집 가족들 불화와 여러 가지 액운이 끊이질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런 일을 일으키는 업장과 그 귀신들을 싹 다 처리한 뒤에 한동안 평온하게 지내다가 또 집안이 뒤집어졌대요. 부인하고 자기 어머니하고, 그러니까 고부간이죠. 고부간에 갑자기 고함 치면서 미친 듯이 싸우더랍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집에 이제 같이 살다가 아들 내외와 아이가 이제 분가를 하게 됐어요. 그때부터 이제 싸움이 시작됐는데, 이거는 도를 넘어도 너무 지나치게 도를 넘는 거라 아이도 갑자기 이상해지고, 그래서 보니까 그 집이 40년 다 돼가는 단독주택인데 그 터에 머물던 그 오래된 영혼이 이제 나타나가지고 그 집 식구들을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 할머니를 놔두고 왜 너희끼리 나가려고 그러느냐. 그 할머니 편인 거죠. 그 터신이. 그래가 며느리한테 고래고래 고함 지르면서, 평소 때 며느리와 할머니는 그런 인품이 아니거든요. 그렇게 한 적도 없고, 뭐 조금씩 갈등은 있었지만 두 사람 다 점잖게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미친 듯이 싸우니까 이상하잖아요. 욕도 막 퍼붓고. 그리고 그 터신이 불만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터신을 천도를 시켜야 되는데, 이 터신은 땅에 오래 머물렀기 때문에 일반 귀신들하고는 좀 대단히 달라요. 우선 그 땅에 붙어있는 몸을 떼줘야 됩니다. 그러려면 그 땅을 좀 파괴시켜야 돼요. 터신이 머무르고 있는. 그래야 떼지거든요. 그 다음에 그 터신의 몸을 떼서 여기에 머물려는 집착까지 이제 다시 한번 떼고, 그리고 저 하늘 세계를 보여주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 가지고 이제 가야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터신이 그렇게 하니까 드디어 아미타 부처님께로 갔는데, 그리고 그 집은 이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 얌전해지고, 당연하죠. 원인을 없앴으니까. 우리 민족은 옛날부터 이 터신을 존중을 해서 터주대감이라고 이름을 붙여놨어요. 근데 터신들 특징이 뭐냐면 얘기를 할 때 꼭 대감님처럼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아마 터주대감이라고 이름을 붙여놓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집 식구들하고 그냥 그 터에서 같이 지내고 있는데 수십 년 만에 이렇게 등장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민족이 새로운 땅에 집을 짓거나 새로 뭘 할 때 그 터신에게 고사를 지내는 풍습을 만들어 놓은 것이 이런 터신들 때문이거든요. 본래 땅의 신인 그 지신하고는 다릅니다. 그 귀신이 그 땅에 오래 머물러 가지고 지방령화 되면서 그 터의 주인 노릇을 하는 신이에요, 이 터신은.
그래서 고사를 지내면서 우리를 여기 머물러 있게 허락을 받고, 그리고 우리를 마음에 안 든다고 쫓아내지 말고 또 우리를 좀 지켜주고 이 터를 뭐 이런 여러 가지 목적으로 고사를 지내도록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터주대감이 있는 집이 굉장히 많아요. 그 자기 집에 그 땅에 머무르고 있는 이런 존재들 소홀히 했다가 영분도 모르고 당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. 다행히 이 남자는 이제 이런 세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제게 와서 무사하게 다시 이제 부인과 자기 어머니 고부간 관계를 정상화시키고 아이도 이제 다시 멀쩡해져가 지내고 있는데 참 재미있죠. 싸우더라도 이 비정상적으로 막 싸우는 이거는 뭔가 좀 다른 게 개입되지 않았나 의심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, 이거 제가 알려드리려고 실제 사례를 말씀드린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, 땅, 생명 일체를 존중을 하고 평등심을 가지고 이렇게 불교에서 가르치는 게 다 실제적으로 이런 이유들 때문이에요. 그 터신이 고집이 굉장히 세가지고 힘은 들었는데 불법의 진리를 설하는데 그 터신이 굴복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아유, 이 몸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든데 뭐 터신이니 뭔 얘기하니까 딴 나라 얘기 같죠? 저 세상 얘기 같은데 아닙니다. 항상 함께 살고 있는데 무시해서 모르고 해를 입는 경우가 많으니까 우리가 물질만 살펴서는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. 이것 좀 명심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